오늘 이 새벽에도 주님 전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새벽에 우리를 불러주셔서 말씀과 기도로 주님을 배웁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바라던 천국 올라가 우리 하나님 앞에 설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 힘입어서 그 십자가의 공로 의지하여 어엿이 바로 설 수 있게 하옵소서. 심판 날에도 우리에게는 구원의 날 되게 하시고 언약의 말씀대로 이제 이루시며 우리에게 복 주시는 승리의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살이에 바쁘고 지쳐도 오직 푯대를 향하여서 주님이 부르신 그 부르심을 따라 살게 하시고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만 믿음으로 바라보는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세우신 우리 대양교회 주 안에서 한 몸 되게 하시고 거룩한 사명을 감당케 하시며 많은 영혼 전도하여 주께 인도하며 주님의 제자로 세워가는 일에 힘을 다하는 교회 되게 하옵소서. 우리 담임 목사님과 장로님들께 성령 충만의 은혜와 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그래서 교회를 참으로 기도하시는 가운데 잘 이끌어가게 하시며 온 성도들이 함께 한 마음으로 주의 일에 힘쓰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가운데 연약한 지체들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여러 질병으로 고통 중에 있는 우리 성도들을 하나님 주께서 속히 회복시켜 주옵소서. 주님의 치유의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사월에 있을 여러 절기와 행사들 가운데 오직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주님 말씀과 기도로 영의 양식과 호흡을 채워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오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일 절부터 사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일 절부터 사십육 절까지 말씀 교독하여 읽겠습니다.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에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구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것 같이 하여 양은 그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두리라. 그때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였고 헐벗었을 때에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에 돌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에 와서 보았느니라. 이에 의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리신 것을 보고 음식을 대접하였으며 목마르신 것을 보고 마시게 하였나이까? 어느 때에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영접하였으며 헐벗으신 것을 보고 옷 입혔나이까? 어느 때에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가서 뵈었나이까 하리니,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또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내가 주릴 때 너희가 먹을 것을 주지 아니하였고 목마를 때 마시게 하지 아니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지 아니하였고 헐벗었을 때 옷 입히지 아니하였고 병들었을 때와 옥에 갇혔을 때에 돌보지 아니하였느니라 하시니, 그들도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 주께서 주리신 것이나 목마르신 것이나 나그네 되신 것이나 헐벗으신 것이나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공양하지 아니하더이까. 이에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니라 하시리니 그들은 영벌에 의인들은 영생에 들어가리라 하시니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마지막 때를 준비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마지막 때를 준비하는 그리스도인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아, 오늘 본문 말씀은 그야말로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다가오는 주님 재림의 날을 사모하는 자로서 어떻게 살 것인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를 가르쳐 주시는 말씀입니다. 어, 두 가지로 답해보자면, 먼저 사랑과 선행을 행해야 하고, 둘째로 믿음으로 연합을 이루어야 합니다. 단어로 줄이면 어, 사랑과 선행이요 믿음과 연합입니다. 왜 그런지 본문 내용을 간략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삼십일 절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예수님 자신이 모든 천사와 함께 오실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날의 예수님은 어떤 모습이십니까? 영광의 보좌에 앉아 계시는 모습입니다. 예수님께서 지금은 이 말씀을 하실 때 그들 앞에 평범한 인간의 모습처럼 와 계시지만 그 마지막 날에는 높으신 하나님으로서 그 영광과 권능을 온전히 드러내실 것입니다. 그 주님께서 이제 마지막 날이 되면 모든 민족을 다 모으십니다. 그리고는 구분하십니다. 양과 염소로 구분하십니다. 양은 오른쪽, 염소는 왼쪽에 두신다 하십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선 자들에게 이제 말씀하시기를 복 있는 자들이여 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천국이 너희의 것이다 라고 말씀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을 칭찬하시기를 그들이 가난하고 약한 자들, 감옥에 갇힌 자들, 그러한 여러 고통 중에 있는 자들을 도와주고 잘 섬긴 것에 대해서 칭찬하십니다. 그리고 반대로 왼쪽 편에 선 자들에게는 너희는 저주받은 자들이다 라고 하시며 그들이 무엇을 잘못했는지 알려주십니다. 그들은 가난한 자들을 보고도 도와주지 않았고 고통 중에 있는 자들을 보고도 함께하지 않았습니다. 마지막 때를 준비하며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행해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먼저는 사랑과 선행입니다. 이것은 내 이익을 우선하는 것과 부딪힐 것입니다. 나의 이익을 우선하면 주지 않는 것이 낫고, 특히나 상대가 가난한 자들이다 라고 한다면 돌려받을 것도 없기 때문에 돕지 않은 것이, 않는 것이 나을 것입니다. 이익을 우선하면, 자신의 이익을 우선하면 그와 같이 사랑과는 반대 방향으로 가게 될 것입니다. 사랑장이라고 불리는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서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그리고 또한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않는다고 말씀합니다. 사랑하게 되면 손해보게 됩니다. 선행을 베풀면 손해볼 일이 더 많아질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적으로 볼 때에 누군가를 정말 사랑하고 있는 사람을 옆에서 보고 있노라면 미련해 보일 것입니다. 자기를 돌보기보다 사랑하는 그 대상을 먼저 생각하고 다 주려 하고 다 베풀려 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 사랑을 앞서 먼저 이미 입은 자들입니다. 가진 것 없이 완전히 파산한 우리를 우리 주님께서 사랑하셨고 대가를 요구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위해서 가지신 것을 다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오 절 말씀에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것은 우리가 그리스도인이요 주님의 제자인 것을 나타내는 증거가 됩니다. 우리 주님께서 마지막 날에 우리가 사랑과 선행을 베푼 자인지, 그렇게 우리가 살아왔는지 보실 것입니다. 가난한 자들, 연약한 자들, 갚을 것이 없는 자들을 사랑으로 잘 섬기고 그들과 함께함으로 주님 앞에서 칭찬받고 복되다 인정받는 우리 모든 대양 가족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과 선행, 그리고 또 필요한 것은 믿음과 연합입니다. 사실 오늘 우리 읽은 이 본문 말씀을 읽고 늘 만나는 질문은 이것입니다. 가난한 자를 돕고 그렇게 선행을 베푸는 것이 천국을 가고 못 가는 것의 기준입니까? 라고 하는 질문입니다. 물론 천국은 믿음으로 가는 것입니다. 믿음 없이 행위가 구원의 기준이 될 수는 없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사실 그에 대해서 확인하게 됩니다. 사실 예수님은 오른편에 선 자들, 양으로 분류된 자들을 칭찬하실 때 먼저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죠. 내가 주릴 때, 내가 목마를 때, 내가 나그네였을 때, 내가 헐벗었을 때, 내가 병들었을 때, 내가 옥에 갇혔을 때 너희가 나를 도와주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그들이 묻지 않습니까? 주님, 저희가 언제 주님께 했습니까? 그러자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사십 절 말씀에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먼저 주목할 말은 내 형제라고 하는 말입니다. 이 의로운 자들이 누구를 도왔습니까? 주 안에서 형제된 자들을 도왔습니다. 그러면 그들을 도운 것이 왜 예수님을 도운 것이 됩니까? 예수님과 그들이 한 몸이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은 원리는 다른 본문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 장에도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이제 보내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자신의 몸에 속한 지체로 우리를 불러 삼아 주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르게 되면 교회에 속하게 되는데 이것은 주님과 한 몸을 이루는 것이 됩니다. 그래서 성도는 주님과 한 몸을 이루었기 때문에 그 성도를 박해하는 것은 예수님을 박해하는 것이요, 성도를 영접하는 것은 주님을 영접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형제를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연결되고, 눈에 보이는 형제를 사랑하지 않는 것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것과 연결됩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에서 오른편에 지금 선 자들, 의롭다고 칭찬받고 있는 이들은 단순히 가난한 자들을 돕는 그 선행만으로 칭찬받는 것이 아니라 무엇이 더하여집니까? 예수님과 한 몸 이룬 그 성도를 사랑하고 그들과 하나 되고자 하는 것, 그래서 결국 그들이 예수님을 사랑하였고 예수님과 하나 되고자 한 것에 대하여 그 온전한 믿음과 그 연합을 이루려 애쓴 것에 대하여 칭찬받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이 없이는 그저 행위만으로는 구원에 이를 수 없습니다. 그런데 또 반대로 행위가 없는 믿음이라고 하는 것도 사실 어불성설입니다. 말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다 갖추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 주님을 사랑하고 믿어야 하고, 또한 그것이 주님과 한 몸 이룬 형제와 지체들을 사랑하고 섬기는 것으로 반드시 이어져야 합니다. 물론 그 대상을 이제 힘 닿는 데까지 교회 바깥으로도 확장시켜 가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지막 날이 다가올수록 우리는 우리 자신을 스스로 더 살피며 점검해야 할 것입니다. 신랑이 드디어 마침내 오셨을 때 기름을 미처 준비하지 못하여 결국 그 혼인잔치에 들어가지 못한 자들 되어서는 안 됩니다. 주인이 다시 오셨을 때에 이 악하고 게으른 종아 하시며 어두운 곳으로 내쫓겨나가는 자처럼 그렇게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그날에 우리 다 같이 오른편에 서서 양으로 분류되어서 복된 자들이여 천국이 너희 것이다 라고 칭찬받으며 함께 영생을 누리는 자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서 바로 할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 지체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것입니다. 질병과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인하여서 당장의 고통 중에 있는 우리 형제와 자매들을 위하여, 믿음 안에 한 지체된 교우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것입니다.
원하는 일이 생각대로, 생각대로 되지 않아서 그 자신의 형편 가운데에서 실망하고 좌절한 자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것입니다. 또한 멀리 선교지에서 열악한 조건 속에서도 복음 전하고 있는 주님의 종들을 위하여 이 시간 우리가 기도할 수 있습니다. 복음을 위하여 힘쓰면서 핍박과 박해를 견디고 있는 자들을 위하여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는 이제 우리가 이 자리를 떠나 돌아가 가정에서 또한 직장에서 세상 속에서 오늘 이 주신 하루를 사는 동안에 내 이익을 구하기보다 사랑과 선행을 행하고 주님을 더욱 사랑함으로 주님과 더욱 한몸 이루기를 애쓰며 그렇게 거룩히 살아가고자 자신을 쳐서 복종시키는 그러한 복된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대양 가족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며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내 형제와 자매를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눈에 보이는 가난한 자들을, 연약한 자들을, 병든 자들을, 옥에 갇힌 자들을 도왔던 그들에게 나에게 한 것이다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 이 말씀 가운데 들으며 주님, 우리도 오늘 사는 가운데 내 이익을 우선하여 앞서 어, 가지려 하기보다는 더 가난한 자들과 연약한 자들과 특별히 우리 믿음 안에서 하나 된 자들을 사랑으로 돌보며 기도하며 하나 되기를 힘쓰는 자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참으로 우리도 마지막 때 주님 앞에 섰을 때에 착한 충성된 종으로 칭찬받으며 의로운 자로 주께서 인정하여 주시는 그러한 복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그냥 바쁘다는 핑계로 주님 그저 세상 길로 어리석게 달려가고 있지 않도록 하나님 다시 말씀 앞에 우리 자신을 세워 우리의 삶을 비추어 보며 당장에 바꾸어 살아야 할 것들을 발견할 때 겸손한 마음으로 바꾸어 살며, 그래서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음성을 주님 그냥 지나치지 아니하고 참으로 그 마음의 새김으로 이제는 그 삶의 변화를 힘써 살아가는 복된 삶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 대양 교회에 속한 여러 지체들 가운데 가난하고 병든 가운데 여러 지치고 힘든 가운데 있는 지체들 많이 있는데 하나님 돌아보며 하나 되기를 힘쓰게 하여 주시고, 주 안에 한 몸을 이루어 가게 하여 주시며, 그래서 마지막 날까지 함께 믿음과 소망 가운데 함께 행진하여 걸어가는 우리 대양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옵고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 기도하실 때 어, 베트남 땅을 위해서 섬기시는 오덕 선교사님 위해서 기도합니다. 선교사님 건강 회복을 위하여 영육간에 강건하시도록 기도해 주시고, 이제 선교사님 사역의 이양과 은퇴가 그 준비가 주님 뜻 안에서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또 엠아이티 대학 캠퍼스 사역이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 오덕 선교사님 베트남 땅을 위해 선교사님 건강 회복 위해, 또 사역의 이양을 위해서, 또 대학 캠퍼스 사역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 여러 우리가 기도해야 할 지체들 생각하여 기억하여 기도하시며 또 각자의 기도의 소원 우리 주님 앞에 아뢰며 기도하며 나아가시겠습니다.